월요일 첫날부터 이제 기분이 상당히 좀 다운이 되셨을 것 같은데, 주식을 보면 이게 일상입니다. 일상. 사이드카가 발동되고, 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다 빠져. 주가가 이미 급락이 나와. 만약에 악재가 나와서 급락이 나오는데, 급락이 나오는 동안에 이미 내 종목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고 있단 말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오셨죠? 네, 여러분들 주말 잘 보고 왔는데 월요일부터 이게 왜 때려 맞아가지고 월요일 첫날부터 이제 기분이 상당히 좀 다운이 되셨을 것 같은데 아쉬운 하루입니다. 네, 그런데 음, 주식을 하면 우리 주린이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주식을 보면 이게 일상입니다. 일상. 이렇게 시장이 올라가기 때만 있는 게 아니라요. 어차피 우리 주린이 분들은 사월 달부터 주식 시작했다라고 하면 깨지는 경우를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시장이 깨졌다고 보기도 힘들어요. 이 정도의 하락은 예전에는 우리 정말 그 코로나 이전에 주식하셨던 분들, 예, 오래되신 경력분들은 이런 거는 코웃음 칠 정도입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폭락이 나타나면 어마어마하게 폭락이 나타나는 케이스가 많이 과거에 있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요. 뭐 예를 들면 지금 차트를 보시면, 예, 뭐 이런 경우, 예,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지죠. 예, 이런 장을 다 겪은 사람과 겪어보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그 어떤 체감으로 느껴지는 범위가, 예, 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오늘 안 그래도 질문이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십시오. 예, 특히나 이제 주린이 같은 경우에는 어, 주식 어떤 거 사서 이걸로 수익 내면 돼, 이걸로 수익 났어, 이런 것만 지금 아직까지 배운 상태지, 하락장을 맛보거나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얘기만 들었었지 실질적으로 몸으로 체험해보지 못한 상황에서 지금 주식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히려 더 걱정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주가가 하락하면, 왜냐하면 뭐 공포심에 대한 옛날에 이랬을 때 얘긴 다 들으니까 예전부터 주식하셨던 분들한테 또는 전문가한테 예전에 이제 장 빠지면은 장 하루에 팔 퍼센트씩 빠져, 사이드카 발동되고, 어? 야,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종목들이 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다 빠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다 빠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다 빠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다 빠져. 모든 종목이. 삼성전자도 십 퍼센트 이상 빠져. 막 이러면서 이런 이제 이야기를 들은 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오히려 공포심을 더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조금만 장중에 출렁거려도. 그래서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어, 제일 쉽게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시장이 앞으로 하락을 한다, 뭐 상승을 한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건 이슈와 뉴스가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들이 먼저 이슈가 발동돼서 주가가 이미 급락이 나와. 만약에 악재가 나와서 급락이 나오는데, 급락이 나오는 동안에 이미 내 종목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상황에서 발을 동동 구를 수밖에 없습니다. 파는 게 맞는지 들고 가는 게 맞는지 판단이 안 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은 알려드리겠다. 네, 이게 이제 오늘의 예, 유튜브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공개가 되면 안 되는 건데 그 간단한 팁만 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시장이 이제 고점에서 급락이 나오는 부분, 예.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만 보고 제가 설명을 간략하게 좀 드릴게요. 예전에 이제 급락 나왔을 때 요때, 예. 이거 이렇게 급락 나왔었죠. 이렇게 급락 나왔고, 그리고 과거에도 보게 되면 뭐 어느 부분, 요 부분, 예, 요 부분에서 고점에서 이제 급락 나오는 부분, 예, 요 부분인데, 요 부분, 그리고 또 한 부분만 더 예시를 보면서 설명드릴까요? 요 부분도 한번 봐볼까요? 여기서 이제 고점 찍고 떨어지는 부분, 예, 여기까지 떨어졌죠? 자, 요 세 구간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장이 고점에서 움직일 때 떨어진 부분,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요 부분도 한번 봐볼 수 있죠. 요 부분, 예, 요 부분도 봐볼 수 있고, 그리고 요 부분도 봐볼 수 있죠. 네. 자, 그리고 지금 현재가 이 부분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요 부분, 우리 지금 현재 시장은 맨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요. 그동안 시장이 급락이 나타났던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일 최근 거부터 한번 볼게요. 보시면 주가가 이거는 많이 올랐다가 아니라 횡보하다가 꺾이는 케이스지 않습니까? 예, 횡보하다가 꺾이는 케이스인데, 횡보하다가 꺾이는 케이스는 요 지지라인이란 게 존재해요. 요렇게 박스권 관련해서 지지라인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 가격대에서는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반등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깨지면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도 또 깨지니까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 지지라인에서 여기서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면서 심하게 떨어지는 첫날, 예, 이날이 여러분들 이때부터 리스크 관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시작되죠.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며칠 동안 다시 올려붙이더니 다시 살려내잖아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살려낸 건 아닌 게 이십일선까지 돌파하고 다시 위로 올라가야 살려낸 거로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리스크 관리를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현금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매매를 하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일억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내가 일억을 다 돌리잖아요. 종목을. A란 종목 팔면 다시 B란 종목을 사잖아. 그러면서 백 퍼센트 현금을 두고 매매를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요 박스권에 이탈이 되는 부분이 나타났을 때, 예, 나타났을 때는 최소한 현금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미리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관찰을 하는 거죠. 예, 관찰을 하는데 여기서 현금 만들어 놓고 관찰하는데 오일선까지 돌파를 한 거예요. 하지만 이십 퍼센트의 현금은 그대로 들고 있는 상태에서 매매를 지속을 하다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다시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도 꼭 주식을 사서 나는 백 퍼센트 주식 꽉 채우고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타이밍은 완벽하게 이십일선까지 돌파해서 살려내겠다라는 의지를 본 다음에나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현금 이십 퍼센트는 여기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매매를 하시되, 이렇게 매매를 하시다가 갑자기 어느 날 오일선을 한 방에 깨면서 또다시 급락이 나타나요. 예.
그러면 이건 뭡니까? 아, 살려내질 못하고 거꾸로 다시 오일선을 이탈을 하는데 상당히 힘이 실리면서 급락이 나타난다라고 했을 때, 예. 이때가 여러분들 대거 현금화를 만들 수 있는 타이밍이 돼요. 예. 즉 뭐냐면 이런 변곡점에서는 시장이 올라가면 매수에 따라붙어도 되는데 시장이 꺾인다 싶으면 여러분들 같이 팔아줘야 돼요. 첫 번째 같이 못 팔면 나중에는 아예 못 팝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여기서 현금을, 현금을 만들었다면 여기서도 주가가 떨어지는 동안에 현금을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손절이 될 수 가능성이 있죠. 여러분들이 산 종목들이 아, 손절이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에서 손절이 가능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타이밍을 놓쳐서 여기서 손절을 하려고 그러고 여기서 손절을 하려고 그러면 똑같은 종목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라고요. 여러분들 손실률이 예, 삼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대응하고 여기서 다시 살려내면 매매를 하더라도 여기서 미리 대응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그 전에 아까 박스 쳐놓은 또 케이스를 돌아가 볼게요. 어디였죠? 네. 네, 한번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죠. 그러니까 이제 고점에서 여러분들 현금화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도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서도 고점에서 이십일선하고 오일선이 만나요. 만나는 걸 우리가 뭐냐면 수렴이라고 표현합니다. 예. 수렴이 됐으면 사실 에너지가 응축이 돼서 기본적으로 여기서 방향성이 표시가 되거든요. 나오거든요. 그 이후에 수렴이 된 이후에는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 시장은 살아나는 거지만 수렴되고 나서 오히려 주가가 빠지네. 예. 그러면 이날, 이날이 여러분들 현금을 많이 만들어 놔야 될 날이 됩니다. 이제 그게 바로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이 현금화 할 수 있는 시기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지수가 이제 꺾이잖아요. 예, 꺾이기 전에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은 지수가 계속해서 올라오는데 오일선은 이탈을 하는데 오일선이 이탈할 때 거대 장대 음봉으로 뚝 떨어지잖아요. 뚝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예, 현금을 일부 만들어야죠, 당연히. 근데 하루에 오일선만 이탈된 게 아니라 이십일선까지 깨고 내려가요. 예. 자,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올라올 때 보세요. 올라오는데 여기를 돌파를 못합니다. 이십일선을. 돌파를 못하고 다시 무너진다. 오일선. 이럴 때 여러분들이 현금화를 대거 만들어 놔야 되는 포인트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 예를 좀 보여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차트를 한번 다 돌려보세요. 돌려보고 뭐 일단 시장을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을 보고 코스피를 보는데 시장이 급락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급락 나왔을 때를 표시를 해둬요. 이렇게. 예. 해둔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 급락이 나타나기 전에 어디서 내가 현금을 하겠다, 역사적으로, 예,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을 보고 제가 또 리스크 관리 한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복습을 했기 때문에.
자, 보시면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쭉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는 동안에 기본적으로 오일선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오일선 위에. 근데 며칠 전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오일선은 이탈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는데 오일선이 이탈이 되니까 어 일단은 홀드, 즉 시장을 관망을 하자라는 분위기. 여기서는 현금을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만들어 놓고 지켜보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십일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십일선이 이탈되면 위험해질 수 있는 구간이다. 즉 추세가 이탈될 수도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전에도 한번 이십일선 이탈된 경우가 있습니다. 지난달에. 예. 지난달에는 어떻게 해요? 이탈했다가 결국엔 다시 끌어올렸단 말이죠. 예. 다시 끌어올리면 다시 매수. 여기서도 한번 이탈된 적이 있어요. 여기서 현금 만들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다시 매수. 근데 중요한 건 어? 떨어졌다가 다시 살려내고 떨어졌다가 다시 살려냈으니까 이번에도 떨어졌다가 다시 살려내겠지. 그러니까 나는 현금만 만들 필요 없어 라고 했다가 떨어지면 그 다음엔 후회해봐야 이미 늦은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위험 신호가 보이면 현금을 만들어 놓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현금과 주식을 같이 보유를 해야지, 주식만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현금을 좀 들고 있다가 그러다가 지수가 다시 살아나면 그 현금 가지고 뭐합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돼요. 더 좋은 종목 사면 되지. 여러분들이 판 종목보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지수가 깨졌는데도 아, 한 달, 지난달에도 지난번에 한번 이십일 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왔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시 올라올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지수가 안 올라주고 떨어져 버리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계속 후회를 한단 말이에요. 아, 그때 현금을 만들어 놓을 걸. 근데 후회할 필요가 없는 게요. 현금을 먼저 만들고 시장이 살리면 다시 매수를 하고, 시장이 꺾이면 언제까지 기다린다? 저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서 저점에서 매수해서 여러분들 이 구간을 수익으로 확 챙겨가라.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란 건 항상 언제 하는 거냐면 이미 다 때려 맞은 다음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요. 내가 때려 맞기 전에 미리 대비를 하는 게 리스크 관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때려 맞을 것 같다라는 어떤 조짐이 나올 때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하면 그거는 백 점짜리지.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올라갔다고 해서 내가 틀렸다 이러면서 낙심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손엔 현금이 있잖아요. 여기서도 사면 꼭 여기서 사야지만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사도 수익이 나는 거고요. 여기서 사도 수익이 나는 겁니다. 언제서 사든 수익은 다 나는 거다. 시장만 살아, 내가 산 이후에 시장만 올라가 준다면 라고 생각하고 현금화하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잘 기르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시장이 급락장이 언제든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시장, 시장은, 주식시장은 항상 부동산 시장처럼 맨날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은 항상 올라왔다 떨어졌다의 반복이기 때문에 이 반복이 꼬박꼬박 나타나는 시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점을 명심을 하시면서 어, 조심, 백 번 조심하는 게 한 번도 조심 안 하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지금이 위험 신호가 나온 첫날이잖아요. 또다시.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현금을 들고 매매 대응을 해보셔라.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주 시장 쉽지 않게 출발이 됐는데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예, 그리고 시장이 빠지면 빠지는 대로 대응만 잘하면 오히려 어, 시장이 빠진 이후에 시장이 반등 나올 때 여러분들, 예, 큰 수익을 오히려 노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시장이 살려내면 살려내는 대로 여러분들 바로바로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뭐 너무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떨어지면 현금 만들어 놓고 저점에서 더 쌀 때 사면 돼요. 예, 그러면 더 큰 수익이 납니다. 예. 그리고 시장이 살려내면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을 바로바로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예, 이거든 저거든 시장이 올라가냐 떨어지냐 이걸 바라고 앉아있고 발만 동동 구르고 앉아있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관리도 하고, 그리고 돈 벌 때는 리스크관리 필요 없습니다. 열심히 공격적으로 매매해서 돈을 바짝 벌고, 이걸 이제 계속 반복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수익률 그래프는 뭐 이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래프가 아니라 뭐 벌었다가 잃었다가 벌었다가 잃었다 하는 그래프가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예, 올랐다가 리스크 관리할 때는 방어했다가 또다시 돈 벌 수 있을 때 올랐다가 방어했다가 올랐다가, 예, 이런 식으로 계단 형태로 여러분들 수익을 쌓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예, 아무튼 아무쪼록 화이팅 하시고요. 이번 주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